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 어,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스텔라루멘 분석에 앞서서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유에스디티 가격으로 유에스, 어, 유에스 달러 가격으로 해서 그 이전 영상에서 이제 여기 이십일 이평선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면서 지금 일 차적으로 이 가격 천칠사칠 달러 이 부분에서 지금 매수를 시작하시면 되고, 어, 저는 이미 매수를 조금씩 하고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제가 그, 제가 예상하는 그림은 이 지금 저 고점이 또 한번 낮아졌기 때문에 계속 고점을 낮추면서 저점을 지지해주면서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긴 삼각수렴으로 갈, 가는 움직임, 이걸 지금 예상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아니면 이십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여기서 바로 돌파, 이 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아마 더 많이 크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은 이 채널 안에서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이렇게 아니면 이게 깨지고 이렇게, 어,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 영상처럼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분할 매수를 시작하기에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떨어지더라도 이 이평선 선에서 반등이 올 거기 때문에, 어, 지금은 분할 매수를 좀 시작해서, 어, 시작을 하기에 조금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천팔백부터, 어, 분할 매수를 받쳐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스텔라루멘으로 넘어간다면, 스텔라루멘은 지금 결국에는 가격은 이 이십일 이평선까지 반등이 왔고 이틀간 상승하면서 결국에는 목표 이 선까지는 이제 다 왔고 거의 왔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또 한 번 저점을 낮추면서 여기를 깰 것인가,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내일이라도 이제 여기서부터 지지를 받고 올라주면은, 올라주면 쌍바닥을 만들면서, 작은 쌍바닥이죠. 이제 작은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게 오르게 되면은 이 오 일 이평선이 이제 최소 이제 옆으로 길 수 있다. 옆으로 길 수, 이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옆으로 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저점을 깨, 깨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점을 깨면은 저희가 그 전 저점까지 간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전 저점 주봉으로 보면은 이 저점, 이 저점을 팔십 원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고, 지금 이 움직임 자체만 보면은 충분히 팔십 원도 깰 수 있는 움직임입니다. 하락 자체, 지금 움직임 자체가. 그런데 수평선을 그어, 다시 이제 그어 보면은 이 저점을 저는 깨지 않을 거라고, 어, 육십삼 원, 이 다음이 육십삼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을 깨게 되면은 육십삼 원이기 때문에 스텔라루멘을 아직 사지 않은 사람들은 이 팔십 원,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해서 육십삼 원까지, 지금부터 팔십오 원부터 육십삼 원까지 분할 매수를 하면 되고, 어, 분할 지금 이미 많이 사둔 사람, 이미 많이 사둔 사람은 사실은 좀 팔았어야죠. 이때 이 오를 때 이렇게 반등이 올 때 좀 정리를 했어야 됩니다. 예, 전 지금 정리를 해둔 물량을 팔십팔 원, 팔십팔 원에 좀 팔았었는데 지금 가격이 팔십칠 원이니까 어, 조금 더 떨어지면은 다시 팔았던 거는 다시 사서 개수를 좀 늘릴 생각입니다. 지금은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네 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네 시간 캔들을 보면 네 시간 캔들에서 좋았던 거 이제 이때, 이때 상승할 때가 아마 이전 영상이었을 텐데 이거 좋았던 거 지금 다 쭉 빼고 있죠. 다 빼고 있고 지금 이제 전점까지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저점을 깨진 않았다. 하지만 그리고 이 오 일 네 시간에서의 오 일 이평선에서 지금 쌍바닥이 나오, 다시 상승이 가준다면은 쌍바닥이 나올 수 있다.
지금 이거는 일단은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이렇게 크게 또 떨어졌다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지금 떨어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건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같이 떨어졌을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비트코인 캐시가 조금 올랐죠. 지금 비트코인 캐시 움직임이 좋네요. 비트코인 캐시가 움직임이 좋고, 지금 가격이 굉장히 크게 요동치고 있는데, 어, 이럴 때일수록 분할 매수를 조금 하면 됩니다. 분할 매수를 조금 해서 반등이 올 때 다시 팔면 되기 때문에 단타치기 좋단 말이죠. 한마디로 지금 같은 구간은 단타치기가 좋은 구간이다. 지금 네 시간 봉에서의 여기서 이 만들어지는 이 채널이 있기 때문에 저점을, 저점을 안 깨야 되는데, 결국엔 지금 이 다음, 다음 상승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지금부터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지금 사실 저점을 또 깨게 되면은, 어, 팔월은, 팔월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예상했던 거는 팔월까지는 횡보를 할 거라고 보고 상승을 하더라도 구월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크게 뭐 올라도 저번 이전 영상에서도 올라도 크게 오르지 못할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기대는 상, 크게 상승할 거라는 기대는 안 하고 있고, 올라봤자 뭐 이런 부분, 많이 올라봤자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올해 하반기까지는 가야 저희가 생각하는 큰 상승, 이백 원대까지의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은 그게 지금은 그냥 매집하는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너무 이렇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 저점이 깨질지 안 깨질지 모르는 거고, 깨진다면 육십삼 원까지도 생각을 한다 라고 이제 보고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전략을 지금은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기가 예상, 예상보다는, 예상과 대응보다는 미리 전략을 세워서 그 전략대로 행동하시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대응이라고 하면은 가격이 올랐어. 그런 다음에 떨어졌어. 그런데 대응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또 이 대응할 때는 오른다거나 떨어질 때, 떨어지고 나서 또 이런, 이런 움직임들 자체도 확률이다. 그럼 내가 지금 떨어졌어. 그러니까 떨어졌다는 조건 하에서 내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도 결국에는 확률입니다. 그래서 손절보다는 그냥 분할 매수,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멘탈 관리가, 멘탈 관리에 좋고 실, 저희 일생활에 크게 이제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주가의 움직임에서 이런 금융공학에서 이제 많이 배우실 텐데, 결국에는 주가의 움직임이 여기서 오르고 나서, 오르거나 내리고 나서 내렸다. 그럼 내리고 나서는 내리고 나서의 오르고 내릴 확률은 또 도-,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를 확률이 육십 퍼센트, 떨어질 확률이 사십 퍼센트면 떨어지고 나서는 또 오를 확률이 육십 퍼센트, 떨어질 확률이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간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대응이라는 것 자체도 저는 거기서의 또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줍잖게 대응을 하는 것보다 그냥 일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서 크게 내가 대응을 실패했을 때, 사실 대응을 실패했을 때가 멘탈이 더 깨집니다. 그냥 떨어, 조금 떨어졌을 때 내가 대응을 한다고 다 매도를 해버렸다. 그때 올랐을, 그때 다 팔고 나서 가격이 올라버렸을 때 멘탈이 붕괴되면서 얼마 오르지도 않았을 때 한 삼 퍼센트 올랐는데 다시 다 삽니다. 그럼 다시 다 샀는데 가격이 또 떨어진다. 저점을 깨면서 또 떨어진다. 그때가 이제 멘탈이 나가는 거니까 지금 이런 움직임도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오를 때, 이런 조금 조금씩 오를 때 그냥 조금 조금씩 팔아두고 여기 저점이 깨져버리면은 그때 다시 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그런 식으로, 어, 전략을 미리 짜두고 매수, 매도, 그러니까 내가 언제 살지를 미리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그렇지 않은 이상 떨어지고 나서 그때 생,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또 대응이 힘든다는 이유가 대응을 단시간 내, 단시간에 하려고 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은 급격히 떨어지니까, 떨어질 때는 빠르게, 가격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떨어지니까 이때 사실은 합리적인 판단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고 나면 이렇게 또 쭉 반등이 와버리는 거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그냥 뭐 이 이평선까지는 오르겠네. 그러면은 이 이평선 근처에서 분할 매도해서 지금 이때 다시 사는 게 아니라, 이게 떨어졌다고 다시 사는 게 아니라 저점이 깨졌을 때, 이 저점이 깨졌을 때 그때는 하락이 크게 열려, 열리는 거기 때문에 그때 저점이 깨졌을 때 다시 사면은 개수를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개수 늘리기로 생각하시고, 오히려 전략, 대응보다는 미리 선전략을 짜두시고 그 그대로 실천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지금도, 지금도 반등이 이렇게 왔죠. 이 반등이 이렇게 오면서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바닥에 천구백삼십 찍고 이게 바, 이 변동폭이 이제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양봉이 나올 때 지금 여기 저항을 받고 삼십 분 봉에서 이렇게 저항 받는 게 보이니까, 아, 여기서 저항 받는구나. 저항 받아줄 때 분할, 이게 매도를 조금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저항을 뚫, 뚫을 확률이 더 낮다고 보시, 보시고 저항이 닿았으면은 이 저항이 닿은 가격에서는 한번 팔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오늘 또 이, 이 정도 하고 저점이 안 깨지기를 기원을 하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수고하셨습니다.